안녕하세요. 치아사랑 송쌤입니다. 오늘은 재신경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신경치료란 신경치료가 완료된 치아에 염증 혹은 통증이 재발했을 때 신경치료를 다시 하는 것을 말합니다. 엑스레이 사진을 보시면 신경치료 후 크라운을 씌운 치아 중에 뿌리끝 염증이 있는 치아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환자분께서는 타치과에서 오래전 신경치료를 받으신 후 통증을 호소하시면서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습니다. 동그랗게 까만 부위가 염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제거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신경잔사나 뿌리 쪽 세균 감염에 의해 발생합니다. 뿌리 쪽에 이렇게 큰 염증이 생기면 재신경치료를 우선 시행하는데요. 이 과정은 치아를 살릴 수 있는지 빼야 하는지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과정을 살펴보면 먼저 씌워진 크라운 및 메꿔진 코어를 제거합니다. 이후 기존에 오염된 충전 물질을 깨끗이 제거하고 치과용 기구인 파일을 이용하여 남은 신경 잔사나 뿌리끝 염증까지도 최대한 제거해 줍니다. 어느 정도 염증이 줄어들고 통증이 사라지면 분홍색의 새로운 충전 물질로 꼭 맞게 채워줍니다. 발치까지 생각하고 내원하셨던 환자분께서는 재신경치료라는 조금은 힘든 과정을 통해 치아를 살릴 수 있게 되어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원장님께서도 이럴 때 가장 큰 보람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일정 시간이 지나면 뿌리끝 염증 부위가 줄어들어 새로운 뼈로 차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경관 자체는 매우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완벽한 신경치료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일반 신경치료보다 재신경치료는 훨씬 어렵고 성공률도 낮습니다. 만약 재신경치료마저 실패한다면 치근단 절제술이나 발치 후 재식술 또는 발치 후 임플란트 시술로 치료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재신경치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